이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미니어처 고퀄 그릇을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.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요. 먼저 달 모양 접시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투명 달 모양 접시고요. 이게 몇 개가 있냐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가 있습니다. 이것도 이벤트 당첨되거나 교환할 때 받았던 거고요. 검정색 달 모양 접시가 이것도 교환했을 때나 이벤트 당첨됐을 때 받은 거예요. 달 모양 접시는. 이거랑 이거 두 개가 있고요. 이거 하나는 원래 있었던 건가? 이건 하얀색 달 모양 접시 두 개가 있고요. 이건 제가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. 이것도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에서 제가 직접 구매를 한 거고, 이건 한 개가 있고요. 이거는 받은 거고, 이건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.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를 한 겁니다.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를 한 거고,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매를 한 겁니다. 네, 그리고 이건 조그만한 마을에서 덤으로 받은 거고, 이것도 조그만한 마을에서 덤으로 받은 거고, 이거는 기억이 안 나네요. 쓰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문구점에서 산 그 뭐지? 그런 거 있잖아요. 냄비, 초콜릿 냄비? 뭐지? 이건 잘 모르겠는데 냄비 같은 거고, 그릇은 아니지만 소개를 할게요. 이건 후라이팬, 이건 국자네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